서양인의 눈에 비친 모자의 나라. 이번 수업 이후에 여러분은 조선의 다양한 모자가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어, 서양인들이 무엇을 보고 한국의 패션에 반했는가라고 하는 구체적인 아이템을 통해서 우리 복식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어, 한 사진이 하나 보입니다. 이것이 프랑스 화보지 Le Petit Journal, Journal이라고 하는 어, 잡지의 표지 화면입니다. 이게 천구백 년대 그 파리 만국 박람회에서 어, 여기에 한국관의 앞모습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전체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모자를 쓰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럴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어, 옷보다도 어쩌면 오히려 더 모자에 관심이 있었고 모자, 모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민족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게 누구입니까? 바로 이 앞에 있는 여자입니다. 자, 보시죠. 이 여자 머리에 보면은 아얌이라고 하는 어, 모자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는 약간 어, 주황빛이 나는 어, 두루마기를 입고 있는데요. 두루마기의 가장자리에는 모피로 가장자리 선을 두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에는 뭐 서양어로 얘기하면 머프라고 하는 어, 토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어, 또 붉은색의 해라고 하는 신발을 신고 있고요. 포즈가 멋지지 않습니까? 어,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딱 하고 약간 짝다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마치 아, 조선의 런웨이 패션쇼를 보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여인들, 남성들 모두 어, 아주 다양한 모자를 쓰고 있는데 이런 모자를 보고 어, 서양인들의 많은 기록을 남겼는데요. 거기에서 보면은 어, 특히 이제 프랑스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조선은 모자의 발명국이다. 모자의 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만약에 서, 어, 그 조선에 왔다가 돌아갈 때 당신이 가장 가져가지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은 나는 조바위, 여성들의 모자거든요. 조바위를 가지고 싶, 가고 싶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럴 정도로 한국의 조선의 모자는 그들 눈에는 굉장히 신선하고 아름다운 그런 아이템으로 보였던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 외국인들이 아름답다라고 한 우리의 복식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떤 게 좋으냐면은요. 개항기 때 많은 외국인들이, 그 사람들이 이제 대체적으로는 뭐 교육자도 있고요, 선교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가도 있고, 그리고 뭐 지리학자도 있고, 예술가도 있고, 아주 서양의 예술에 대해서 많이 본 아주 엘리트 계급의 사람들이죠. 그런 계층의 사람들이 조선에 와서 남긴 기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무슨 뭐 풍물지라든가 풍속지라든가 뭐 내가 본 조선 뭐 이런 정도의 아, 고요한 아침의 나라 조선 뭐 이런 책들을 써놨는데 거기에 보면은 많은 기록 중에서 한국 복식과 관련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눈에 우리의 복식이 어떻게 보였는지 그리고 어느 지점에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찾아보고 공부한다면 굉장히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것에 대해 외국 학자들이 평했던 기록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프랑스의 민족학자 샤를르 바라는 한국을 이것의 왕국이라 칭했고 모리스 쿠랑은 이것의 발명국이라고 했다. 정답은 모자입니다. 그럼 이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그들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어, 모자, 단순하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그 모자를 어, 남자들이 쓰고 있는 갓을 상당히 멋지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모자를 쓰기 위해서는 남성들의 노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맨 먼저 생각하는 것은 남자들이 그 모자를 쓰기 위해서는 상투를 틀어야 됩니다. 그런데 상투를 트는데도 조선의 멋쟁이들은 그냥 함부로 틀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머리숱이 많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머리숱이 적기도 합니다. 적으면은 차라리 나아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도 방법은 있죠. 그래서 만약에 머리숱이 많다. 보통 이제 젊은 사람들이 머리숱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요 지금 맨 왼쪽의 그림을 보면은 요 정수리 부분, 이 부분에 머리를 밀어요. 밀고 가장자리에 있는 머리를 걷어 올려서 상투가 알만하게, 알이라고 하는 것은 계란이거든요. 계란만하게 만드는 것이 조선 멋쟁이들이 하는 상투 틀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도 보시면은 어, 김준근이 기산 풍속화첩에 남겨놓은 그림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어떻게 하면은 상투를 잘 틀 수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그림들이 단계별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맨 첫 번째는 소갈머리를 밀고 그 다음에 주변 머리를 걷어 올려서 상투를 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아래에는 뭐 바닥에 뭐가 깔려 있잖아요. 근데 그것 아주 단순합니다. 머리를 꾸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작은 거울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를 빗기 위해서 필요한 빗. 그런데 빗이 좀 어, 빗살이 설렁설렁 있는 얼레빗 하나, 그 다음에 빗살이 촘촘한 참빗 하나, 두 개 있죠. 그리고 상투를 틀고 나서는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동곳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머리를 빗으면은 머리카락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다가 어깨 수건을 걸쳐 놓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도구로, 어, 도구를 활용해서 머리를 먼저 만들고요. 상투를 틀고요.
그리고 나면은 이제 이 망건이라는 걸 합니다. 이 망건이 뭘로 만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마미로 만든다고요. 그런데 이 마미의, 이 망건의 앞에 보면은 좀 망사 형태예요. 그래서 비치지요. 그래서 저 앞부분이 요 이마를 가리는 것입니다. 요 이마를 가리고 그 다음에 바짝 잡아당겨서 저 끈으로 어, 머리를 여기 자기 정수리에 맞게, 자기 머리둘레에 맞게 묶고 그 다음에 상투에 고정시키면은 이 망건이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 망건을 칠 때에도 남자들의 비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쳐야지 멋지게 쳐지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아주 바짝 칩니다. 바짝 친다는 게 뭐냐? 아주 위아래를 바짝 누르는 거죠. 그래서 단단하게 치면은 요 가운데 부분이 약간 볼쏙하게 올라오고 동구스름하게 튀어나오죠. 우리가 지금 최근에 뭐 많이 하는 성형 시술 중에 하나가 바로 보톡스예요. 보톡스가 뭐냐면은 이마에 주름을 피고 이마를 약간 도톰하게 올라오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젊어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했던 것이 지금 조선시대 때 이 망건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그렇게 이마를 톡 튀어 올라오게 하면서 좀 젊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었던 것이 망건입니다. 그래서 상투를 먼저 틀고 망건을 그렇게 치지요. 그러면은 그 망건을 쳤을 때, 그래서 그 이제 그런 뭐 어, 망건을 친다거나 아니면 상투를 틀고 이제 망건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단건을 쓰고 그 다음에 갓을 쓸 때, 그런 갓들을 남자라고 한다면은, 그리고 관례를 치른 남자라고 한다면은 누구나 갓을 써야 되거든요. 밖에 나갈 때는. 그러다 보니까는 조선시대 때는 갓을 만드는 사람들이 갓 공방이 있어서 갓을 굉장히 많이 만들고요. 전문적으로 만들고 어, 하는 것들이 이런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은 망건을 만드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은 여러 사람이 모여서 부분적으로 전문화, 분업화해서 망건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얗게 원을 그려놓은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제 망건을 친 거죠. 그런데 망건을 쳤을 때 어디다 치냐면은 요 눈썹 위에다가 바로 칩니다. 그러면 이렇게 눈썹을 쳐, 눈썹 위에서 올려서 여기다가 망건을 탁 치면 이게 눌리잖아요. 위아래로 눌리면서 요 이마 가운데 부분은 조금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눌리지요. 그럼 이렇게 눌렸을 때 어떻게 되느냐? 눈꼬리가 살짝 올라갑니다. 많이도 안 올라가요. 조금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 조금 올라간 것이 이 사람의 인상을 흐리멍텅하게 보이느냐 아니면은 샤프하게 보이느냐를 결정하는 건데요. 지금 옆구리에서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하도 눌려가지고 약간 이렇게 골, 굴곡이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살짝 눌러 놓으면은 그렇게 눈꼬리가 올라가면서 이마가 튀어나오는, 그래서 젊어 보이는 이런 스타일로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망건이라고 하는 것이 이 흐트러진 머리를 에, 빠져나오지 않게 잘 깨끗하게 걷어 올리기 위한 목적으로 치는 것이 망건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남자들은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거 외에 좀 젊어 보이고 샤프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망건을 아주 단단하게 치는 거죠. 그래서 이 망건을 풀고 나면은 여기가 위아래로 어, 아마 삼 밀리미터씩 이렇게 움푹 들어갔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빵빵하게 치고 나면은 이 사람들이, 남자들이 편두통에 시달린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편두통 그쯤이야 라고 하면서 넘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넓은 이마, 아, 그리고 여기에 톡 튀어나온 이마, 샤프해 보이는 눈꼬리, 이런 것들이 출세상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러한, 음, 좀 고통 정도는 감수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게 이건데요. 아까 상투 틀고 망건 쓰고 그 다음에 탕건 쓰고 그리고 나서 이제 흑립을 쓰는 거죠. 개항기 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왔어요. 본인들이 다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자기가 중국 사람, 일본 사람들, 많은 남자들을 봤지만 한국 남자들처럼 건장하고 멋진 사람이 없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게 바로 왜 그러느냐. 지금 여기에서 흑립을 보시면은 이 모정이 이만큼 올라옵니다. 많은 것은 뭐 삼십 센티미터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하얀색 주루마기 입고 이 갔으면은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남성들 평균 신장이 백육십 센티미터라고 그래요. 그런데 하얀 도포 입고 그리고 나서 이 흑립 쓰면은 평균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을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왔을 때 보고 아, 조선 사람들 어우 너무 건장해, 너무 잘생겼어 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그리고 한국의 갓에 대해서 매료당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갓도 뭐 한 가지 색깔만 있는 것이 아니라요. 용도에 따라서 색깔도 다르고요. 그 다음에 시대에 따라서 그 형태도 좀 달라집니다. 지금 뭐, 어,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여기 이 챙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모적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윗부분을 총모자, 그리고 요 아래 가려지는 부분을 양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양태의 넓이가 어깨를 넘어가요. 그래서 문을 심지어는 지나갈 수 없게 옆으로 지나갈 정도로 그렇게 뭐 넓은 그런 양태를 갖고 있었던 시기가 있었는가 하면은, 아니면은 이게 좁게 주-, 어, 좁아지는 그런 시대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하나의 아, 유행의 그 사이클을 타고 변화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갓 만드는 것도 공장이 있어서, 어, 가, 방이, 공방이 있어서 모여서 분업화 전문화를 하는 것들이 이, 이런 그림 자료 속에서 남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러면은 없어졌느냐? 아니라는 거죠. 지금까지도 이런 문화, 인간 문화재, 중요 무형문화재 선생님들이 계속해서 갓을 만들고 하면서 이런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라든가 드라마 이런 속에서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리고 그런 갓을 쓸 때도 어, 단순히 그냥 모자만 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이 끈을 어, 얼마나 길게 어떤 종류로 늘어뜨리느냐에 따라서 신분이 달라지고 멋스러움이 달라지죠. 그래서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서는 앞에 이 가슴 밑에까지 배 밑에까지 쭉 내려오면은 그렇게 갓 쓰고 뛸 수 없습니다. 왜요? 이게 자꾸 이렇게 철렁철렁 이렇게 붙으니까는 뛸 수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세가 아주 천천히 음, 뭐 느릿느릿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여유가 있고 느림의 미학이 거기서부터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자 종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아, 조선은 모자의 나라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 어, 허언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자들은 또 어떤가요? 여자들도 머리카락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우리나라는 뭐 금수강산이라 그런지요, 머릿결도 좋고 머리숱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 늘 여성들이 이 머리를 크게 만들고 이러는 거에 대한 로망을 갖고 있었고, 이렇게 머리를 따서 머리에 틀어 올리는 어, 이런 어, 머리치장이 상당히 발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얼마나 힘이 드냐면은요, 어, 이렇게 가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조선시대 때 열세 살 난 신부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서 방에 앉아 있는데 시아버지가 들어오셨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일어나야 되죠. 근데 이렇게 벌떡 일어나다가 이 가채에 눌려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다는 아주 슬픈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이 가채라고 하는 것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도 했지만, 여성들이 이런 머리를 크게 틀어 올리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런 머리에 대한 아주 그 치장 이런 것들을 상당히 그런 것들이 상당히 발전할 수 있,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뭐 가채 가지고 막 어, 사회적인 무리가 되니까 영조 정조 때가 되면은 그거 하지 말고 이런 족두리 쓰라고 합니다. 모자지요. 그런데 민족두리 쓰라고 그랬는데 아래에 있는 것처럼 막 여러 가지 금은보화로 꾸며가지고 어, 칠보족두리라고 하는 것을 쓰면서 이것 또한 어, 폐해가 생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이 다양한 모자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까 그림에서 봤던 아얌이 바로 이런 거죠. 그래서 어, 머리에 우리나라 모자의 여성 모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재밌는데요. 모자라고 하는 것이 패션 아이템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추위에 머리를 보호하려고 하는 목적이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한겨울이라고 해도, 그리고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모자라 하더라도 우리나라 여인들의 보-, 머리를 보면 이 정수리가 전부 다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수리 옆에는 지금과 같이 끈이 이렇게 매달려 있고 앞뒤로 술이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쓰면은 이 사람이 정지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만히 있어도 머리 고개만 조금 흔들어도 요 술이 딸랑딸랑, 이 산호줄이 흔들흔들 이렇게 되면서 사람을 굉장히, 어, 그 좀, 어, 역동적으로 이렇게 보여지죠. 그러다 보니까 개항기 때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외국인들도 전부 다 한국의 복식은 늘 밝다, 그리고 늘 축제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어, 요소들에 의해서 그런 느낌을 받게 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다양한 남모, 여성들 모자 보입니다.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은 조바위예요. 프랑스의 민속학자들이 가장 가져가고 싶어 했다는 모자입니다. 이것도 여기다 쪽을 찌잖아요. 우리나라 여인들은. 그냥 쪽을 찌니까 모자를 만들 때 요 쪽이 드러나도록 씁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얼굴을 이렇게 가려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을 조그맣게 만들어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죠. 그리고 이 조바위도 옆에 산호줄이 있고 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움직이는 어떤 보효의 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조바위고요. 그 다음에 남바위와 풍차라고 하는 저 정월 초하룻날 엘리자베스 키스가 그린, 어, 이런 그림에서도 보면은 엄마, 딸, 아들 모두 이 남바위, 겨울 남모를 쓰고 있는데 위에는 열려 있고요. 그 다음에 산호줄이 붙어 있고 앞뒤로 봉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새똥 소매, 그 다음에 뒤에 머리 끈, 머리를 따고 뒤에 묶은 댕기, 그 다음에 남바위의 끈, 이런 것들이 늘 움직이면서 흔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서 어떠한, 어, 역동적인 모습을 발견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눈에 우리나라의 모자는 너무나 아름다운, 꼭 가져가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